찬송가 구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힘과 방법과 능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으로 세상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계획대로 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응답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어, 성령의 인도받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세상은 물질 세계인 것 같지만 모든 것이 영적으로 영적인 것에 의하여 움직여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단을 무릎 꿇게 하는 방법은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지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 집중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생각에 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말씀에 잡혀 살아가게 하시고 내 의지와 내 고집과 내 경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림 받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방해하는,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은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네, 우리 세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에 온 사람과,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완전히 놓친 교회의 사명, 교회의 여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교회가 위기가 온 시대가 됐습니다. 어, 어찌 보면은 교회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이루는 어, 하나님의 성전인 어, 성도님들의 마음과 생각에 이 마음의 성전이 무너진 것에 사실은 교회가 위기가 온 것이죠. 어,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 정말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인간은 어, 예배 중심, 또 하나님의 은혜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어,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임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이 모든 것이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최우선이 되는 것이죠. 어, 저 어제 렘넌트랑 이제 좀 다락방을 하면서 어, 이 렘넌트가 평상시에 데리고 오던 친구가 아니라 어, 다른 친구 두 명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친구 어디 갔냐 그랬더니 아, 그 친구랑 좀 사이가 안 좋아졌다고. 어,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그 친구 딱 한 명 데려올 때는 이게 어, 더 이상 생명운동이 이제 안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랑 조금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니까 또 다른 친구를 데리고 오면서 어제 새로운 친구 두 명이 또 예수님을 영접을 했는데, 아, 또 이것 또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가 또 문제를 겪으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그리스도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어, 또 어제 또 어떤 렘넌트랑 다락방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이제 평상시에 만났던 장소에 가니까 제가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 다른 데 주차했으니까 거기 그쪽으로 와라 그랬는데 이 렘넌트는 또 핸드폰을 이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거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저기 하고 그래가지고 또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이 렘넌트는 제가 있는 장소를 알고 또 그쪽으로 왔는데 저는 이 렘넌트가 못 찾는 줄 알고 또 그 렘넌트 집 앞으로 가고 이러면서 서로 막 엇갈려가지고 삼십 분을 헤맨 거예요. 다락방 시간 지나가고.
그래가지고 와, 이거 왜 이러나 막 그랬는데요. 아니다. 또 이런 날일수록 또 하나님께서 중요한 또 말씀 포럼하게 하신다. 또 중요하게 또 복음으로 소통되게 하신다. 이 꼭 우리가 막 이렇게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내 계획대로 안 되고 막 답답한 일 생기면요, 그때는 진짜 하나님께서 중요한 응답과 은혜를 주시는 것들을 많이 체험했거든요. 그날도 역시 딱 이 렘넌트가 얘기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오늘 다락방 하는데 소름 돋았다는 거예요. 어, 왜 그러냐니까 오늘 또 막 이렇게 막 꼬이는 가운데서 막 다락방 하기 어려운 상황에 막 예배 드린다든지 복음 집중하면은 꼭 하나님이 너무 정확하게 말씀을 주신다고 어, 이렇게 포럼을 하는데요. 진짜 맞더라고요. 아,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씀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또 그날따라 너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거 보면서 아, 그렇다. 지금 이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이 있을 때 오히려 그걸 가지고 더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은 사단이 무릎 꿇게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어, 진짜 어려운 상황에 또 답답한 상황에 또 막 이해하지 못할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정말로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되면은 사단이 무릎 꿇게 됨을 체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어, 진짜 그렇더라고요. 진짜 어, 이 다락방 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가 막 한 번씩 있거든요. 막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막 닥쳐옵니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는 막 짜증나고 화나고 막 또 막 이해 안 되고 그러거든요. 그때 복음 집중해 버리고 에라 모르겠다. 하나님 하시도록 그냥 내가 하나님께 무릎 꿇자. 그리스도께 무릎 꿇자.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찌 보면 답답한 상황이 최고로 그리스도께 집중할 시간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런 축복된 시간임을 아시고 어, 복음 속으로 들어가셔서 놓쳤던 언약 회복하시고 또 어, 무엇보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의 성전이 굳건해지게 될 때에 우리 주변에도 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변화를 일으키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성전을 회복해라. 그래서 우리 생명빛교회는 이삼칠에 어, 버려진 현장, 그리고 어, 마음과 생각에 상처 입은 치유 대상자들, 또 이 렘넌트 현장, 이 현장을 우리는 진짜 사수해야 됩니다. 그 현장을 살리지 않으면요, 나중에 그 재앙이 우리한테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재앙이 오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이 밭에도 잡초를 뽑지 않으면은, 잡초를 뽑지 않고 막 이렇게 제대로 가꾸지 않으면은 막 그 밭이 이상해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그런 현장들을 가만히 놔두면요, 재앙지대가 돼. 그리고 어, 그 영적인 후유증이 막 우리한테 이렇게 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시면서 아, 놓쳐버린 교회 이 현장들, 우리 생명빛교회가 주일날은 이렇게 모이는 생명빛 교회지만은 또 평일에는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이 생명빛 교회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제자거든요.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이 이 생명의 빛을 비추는 전도자이기 때문에 어, 그 현장에서 먼저는 우리 개인을 살리는 영적 시스템, 개인 예배. 어, 이번 주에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나름대로 너무 다 잘 인도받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아, 하나님께서 어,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을 너무 사랑하시고 이렇게 인도해 나가시는구나. 그래서 전혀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불신앙에 빠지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오늘 기도체, 기도처에 보시면은 어, 교회가 언약을 놓친 시대입니다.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지은 제일 성전, 스룹바벨이 재건한 제이 성전, 정치적 목적으로 헤롯이 지은 제삼 성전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교회가 회복할 언약과 사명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교회가 무너진 이유. 하나님은 세 가지가 없는 교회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전 세계 이삼십칠 개 나라와 치유, 그리고 렘넌트 서밋을 위해 기도할 이십사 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을 제일, 이, 삼 성전이 모두 놓쳤습니다. 제일, 이 성전은 사상에 매여 있었고 제삼 성전에는 장사를 어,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스템이 있는 교회를 찾고 계시는, 어, 계시고 모든 축복과 응답을 모아 오십니다. 어, 이십사라는 것은 어, 뭐, 무엇이겠습니까? 이십사는 내가 그것만 생각하면은 막 가슴 뛰고 즐거운 거예요. 그죠? 어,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요, 낚시 얘기하면요, 막 말이 막 술술 나와요, 막 그냥. 예. 뭐 평소에 말이 없는 분이어도 막 낚시만 얘기하면은 막 말이 술술 나오고 막 무슨 경험한 거 얘기 나오시고 막 그게 뭡니까? 그게 이제 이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걸 딱 얘기만 하면은 그거 그게 항상 생각나면은 기쁘고 너무 행복하고 재밌고 너무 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게 이십사라는 거거든요. 어, 우리 성도님들의 이십사가 바로 어, 이삼칠과 어, 이, 어, 이 렘넌트 사역, 이삼칠 그리고 치유 현장. 어, 그래서 결국 이 성경에 나온 예루살렘의 이, 어, 제일, 이, 삼 성전이 무너진 이유가 결국은 성전이 성전 역할을 못한 거예요. 그렇죠? 성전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전 민족을 살려야죠. 그리고 후대를 복음으로 바르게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어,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들, 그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 교회의 역할인데, 그때 당시 교회가 그냥 형식만 차리고 어, 막 능력 있는 사람 위주로 하고 또 막 프로 복음의 내용보다는 프로그램 위주도 하다 보니까 교회가 위기가 와버린 것이죠. 어, 지금 실제로 우리 한국에도 많은 교회들이 어, 거의 이제 무너지고 문 닫는 위기로 어, 가버리게 된 것이죠. 왜 그럽니까? 첫째는 복음이 사라지고 이 복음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지 않으니까. 어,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이삼칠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우리 교회가 치유 이십사, 어떤 어, 영적으로 힘든 사람이 와도 그 사람을 치유하고 살릴 수 있는 어, 그런 교회가 되어, 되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그 부분을 두고 하나님께서 저를 계속 이렇게 훈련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변에 사실은요, 저는 어릴 때부터 치유 대상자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제 개인도 치유 대상자였거니와 어, 저희 가정도 완전히 치유 현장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걸 지금 복음 받고 생각해 보면은, 아, 과거의 내 인생사가 하나님의 메시지고 하나님의 음성이었고, 지금 내가 살아가야 할 치유 목회, 이삼칠 목회, 렘넌트 서밋 목회, 이걸 이 길로 이끄시려고 하나님이 그런 과거를 어, 허락하셨던 거였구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과거의 모든 것들을 지금의 복음의 발판으로, 지금의 세계복음화 이십사 시의 축복으로 어, 바꾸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삼칠 치유 서밋 이십사 시스템. 하나님은 성막 밖에 뜰을 만들어 나그네와 많은 사람이 모여 기도하도록 불을 끄지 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나아가 복음 안에서 참된 쉼을 얻고 치유 훈련을 받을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렘넌트를 서밋으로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십사 시 지속하는 시스템을 원하십니다. 불신자에게 배운 각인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 위해 언약만 바로 잡으면 됩니다. 그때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성막을 향한 삶, 즉 교회 중심의 삶을 살 때 사탄이 무릎 꿇었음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 어, 결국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에 이 성막 중심으로, 회막 중심으로 계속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삶의 중심을 이렇게 바꾸는 훈련을 하셨죠. 왜냐하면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완전히 어, 이 우상 건물 짓는 노예, 완전 물질 중심으로, 나 중심으로, 성공 출세 중심으로 그렇게 체질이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사십 년 동안을 하나님 중심, 복음 중심, 말씀 중심으로 바꾸는 그런 시간들을 이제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께서 오늘도 하나님, 나의 삶의 중심이 첫째가 예배 중심, 말씀 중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산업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어, 내가 개입하지 말고 진짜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우리 후대들에게요, 뭐, 어, 뭐 이게 안 된다, 뭐 저게 잘못됐다, 그런 얘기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는요, 그런 말을 하면요 오히려 그게 독이 됩니다. 차라리 그냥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는 진짜 기도하면서 뭘 해라 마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 너 사랑하신다. 정말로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 정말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다. 예. 엄마 아빠는 의지할 대상이 아니, 아니라 정말로 너를 인도하시는 분은 그리스도시고 절대 하나님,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 있는 것이다. 그 부분을 항상 인지시켜줘야 됩니다. 어, 그래야 우리 렘넌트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고 응답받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지, 자꾸 내 세상 경험, 또 너는 왜 이게 안 되냐 저게 안 되냐 그런 얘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어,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먼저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 안으로 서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이지, 우리가 자꾸 막 아, 이래라 저래라 하면은요 그게 사실은 더 좀 문제가 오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는 이번 주에 어, 어제 문득 드시게 하는 그 마음이 그거였습니다. 어, 우목사 좀 조급하지 마라 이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조급하냐. 어제 좀 기다리게 하시고 또 막 이번 주에는 쭉 생각해 보니까 제가 좀 조급한 성격이거든요. 조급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기다려라. 더, 더 좋은 길이 있다. 내가 하면 더 완벽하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런 마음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막 조급하고 막 속, 속 타가지고 막 그런 생각이 잡힐 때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또 말씀 속으로 딱 들어가요. 그럼 하나님 제 마음에 주시는 것이, 왜 네 열심과 네가 어? 막 그렇게 하냐. 기다려라. 우리가 보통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혼자 괜히 스트레스 받고 혼자 열받고 막 혼자 이렇게 막 어, 감정 조절 안 되고 그러거든요. 제가 이번 주에 쭉 생각해 보면서 아, 하나님이 하시도록 기도하고 내가 평안 누리고 복음 누리면 되는데 아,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내 생각대로 안 된다고 막 화내고 짜증내고 있었구나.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진짜 하시는 일들을 두고 내가 아, 믿고 맡기고 기도 속으로 더 들어가야 되겠다. 말씀과 복음 속으로 더 들어가서 하나님이 하시면 항상 완벽했고 내가 하는 거, 내가 하면 항상 어떤 뭐 일이 제대로 되는 것 같아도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딱 일하시면은 완벽하고 정확하고 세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막 뭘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으로 인도받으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의 정확한 역사를 보게 되어지는 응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우리 언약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삼칠 이십사 시스템, 치유 이십사 시스템, 서밋 이십사 시스템을 회복하도록 정확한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지금 많은 교회들이 에, 교회 건물이 문을 닫은 것은 결국에는 어, 목회자 책임이고 또 성도들이 힘을 잃어, 잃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먼저는 내 자신이 오늘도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함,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로 오늘도 충분케 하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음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문제 해결자이심을 신앙 고백하며 오늘도 인간 상식을 넘어서 하나님 상식과 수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빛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많은 교회가 힘을 잃고 또 교회가 문을 닫는 이유는 교회의 원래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생명빛교회가 전 세계 이삼칠 나라를 치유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정말로 버려진 현장을 치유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 살리는 정말로 시스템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일에 이십사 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세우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 또 우리 렘넌트들 개개인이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시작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언약과 비전을 붙잡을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조급함으로 하루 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도록 기다리며 말씀 붙잡고 평안 누리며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는 참된 행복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시옵시고 사단이 무릎 꿇을 때까지 언약을 회복하고 말씀을 누리며 정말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생명의 빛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증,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옵소서.